보너스 이왕 한 거 초이까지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이초이. 되게 난감하게 생겼다, 초이. 너무 어렵게 생겼는데, 초이. 아, 여기 있네. 3D 모델. 어? 아니야, 이거 얘는 아닌 것 같아. 없어고 3D로 그리기. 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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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우. 아닌데? 아닌데, 이거 좀 <laughs> 너무 어려운데? 힘들 것 같습니다. 피카츄만 그리지 뭐. 피카! <laughs> 기승전 피카츄. 피카 끼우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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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여기 끝에 검정색 하고 싶은데? 이번에는 브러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끼우 끼우. 그려줘야 되나? 아, 이게 쉽네. 피카츄 볼따구. 아, 귀여워. 피카 피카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코 무기 파토플 야도람 비잔즈 돈가스. 피카츄 몸통은 좀 둥글둥글하게. 피카 and 노란 뚱땡이에
뚱땡이? 뚱땡이?
팔과 다리를 완성해줘야 합니다. 어디 위치는 맞나? 피카츄 봐. 됐어! 옆으로도 와! 오요! 귀여워! 아, 귀여워! 어째서 그림판으로 그린 것보다 더 귀여운 것 같지? 헤이. 안녕. 발은 앞으로 뻗어있는 발로 할게요. 이렇게. 귀여워. 우와. 피카츄 완성! 저희와 피카츄 다이스키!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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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너 지금 내가 피카츄라고 만만하냐? 만만하냐? 후회. 이제 후회 안 할 거야. <laughs> 후회. 나는 피카츄다. 피카츄다. 그림판 세계에 같이 피카츄다. 너무 귀여워. 피카! 피카츄가 후회하는 건 괜찮지? 후회. 후회. 그렇다면 뽀로로도 그려봐야겠다. 뽀로로도 그려볼게요. 뽀로로. 뽀로로는 펭귄이에요. 펭귄. 내 머리통 하얀색이었어. 하얀색. 아, 은근히 어렵게 생겼네. 잠깐만. 이거 그냥 피카츄 응용을 해볼게요. <laughs> 절대 만들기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고. 일단 피카츄 귀도 없앴는데 귀여워. 이렇게 하면 사라져. 그리고 발 노란색이었는데 살짝 주황 색깔? 손도 주황 색깔이었어. 파란 색깔. 그리고 맞아, 안경. 얘도 브러쉬로 그려볼게요. 뽀로로다. 잠깐만. 헬멧부터 그려야겠다. 슈.
아, 잠깐만. 쇼쇼쇼쇼쇼쇼쇼쇼. 이번에도 수제 헬멧. 쇼쇼쇼쇼쇼쇼쇼. 그리고 머리통에 이게 있네. 쪽쪽쪽쪽쪽. 야! 뽀로로 마크. 피. 피카 피카. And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이쯤 안경을 그려줄게요. 아니야. 와, 이 정도? 와우, 이 정도? 축축. 지옥에서 온 뽀로로인가? 눈알! 얘도 눈이 좀 콩알 눈이야. 귀여워. 귀여워. <laughs> 우유? 야? <laughs> 카프까지 그릴게. 완성! 뽀로로 완성! 3D로 봐보겠습니다. 오, 아, 색칠이 덜 됐고요. 이거 고소당하는 거 아니겠지? <laughs> 뽀로로 어린아이들의 동심과 꿈과 희망의 뽀로로가 완성됐습니다. 뽀로 파라라 <laughs> 뽀로로야. 무튼 잘했죠? 귀엽죠? 이거 나름 초이 그림체예요. 아무도 따라할 수 없어요. 호잉 호잉 호잉. 얘도 저장. 뽀로로 초이 컬렉션. 너는 이제 가. 클로징 멘트. 초이 3D 그림판 기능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분명 능력자도 있을 거야. 능력자 중에 초이 만들어주는 사람도 있을 거야. 3D 그림판으로 만든 초이 궁금해요. 아, 할 말이 없다! 무튼 3D 그림판 윈도우에서 무료로 쓸 수 있으니까 한번 써보세요. 은근히 재밌네요. 다음엔 조금 더 고급 프로그램으로 <laughs> 돌아올게요. 고급 프로그램 쓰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무튼 안녕! 비카비카! 초이의 다른 영상은 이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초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